안녕하십니까. 감악산 도주보 장성공봉이다. 여기도 아주 기가 막힌 절벽인데, 벌이 두 개 들어왔다고 영상을 내가 8월달에 올렸을 겁니다. 한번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두 개 들어왔는데 이번에 개상을 해줬습니다. 두 칸. 엄청 올라왔는데 내가 지금 들어보니까 엄청나. 무거워서 못 들어. 세미를 해보겠습니다. 무거워서 못 들 정도니까. 꽉 들었어. 이빨 꽉 들었어. 이 정도면 위에부터 들었으면 아주 꽉 들은 겁니다. 최고로 엄청나네, 엄청나. 이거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다섯, 8단, 9단 높이 엄청 들었네. 이거 완전히 대박입니다. 대박. 대박이네, 대박. 엄청 들. 야, 올해는 전부 이래. 전부 가는 데마다 다 이러니. 이것도 엄청납니다. 아주 엄청나네, 엄청나. 엄청나. 엄청납니다, 엄청. 완전히 그냥 기가 막히네. 아니, 대박이야, 대박. 이것도 대박 벌통. 가는 데마다 대박 벌통이야.
이거는 한 20kg 나오겠는데, 20kg. 한 20kg 나올 겁니다, 이거는. 자, 바닥까지 찼어. 들 수가 없어. 엄청납니다, 엄청. 야, 끝내주네, 뭐. 끝내줘, 끝내줘. 이거는 누가 봐도 끝내주는 거, 끝내줘. 아, 버릴 게 없어, 버릴 게 없어. 엄청나네, 엄청나. 아휴. 필요 안 되네. 아이고.
아, 꽉 찼습니다. 꽉 찼어. 좀 잘라내고. 닫겠습니다. 하나. 아, 이빨 찼네. 이빨 차고. 아휴. 뭐 일단은 엄청납니다. 엄청. 카메라를 끄겠습니다. 카메라를 끄겠습니다. 아주 일단은 카메라를 정리하고 계속 채밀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엄청납니다. 엄청.